안녕하세요, 최종화입니다.
정광훈입니다.
오늘은 제목이 약간 어그로 끄는 듯한? 오늘은 단열에 대해서 당신이 모를 것 같은 7가지.
뭔데요? 아, 단열 시작이죠, 이번에.
단열. 첫 번째, 단열재는 두꺼울수록 좋다.
네. 악피시네요.
<laughs> 단열재는 두꺼울수록 좋다.
네. 좋죠.
<laughs>
어떤 한계가 넘어가면은 의미 없는 수치로 된다라고 본 적 있어요.
아, 그렇지.
네.
이제 그걸 아셔야 되는데, 오늘 나온 7가지 답을 미리 알려드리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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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답이에요. 이게 틀린 얘기는 아니지. 근데 맞는 얘기도 아니라는 거야. 우리가 이제 열 관류율, 열 관류율이 단열 성능이잖아요.
네, 네. 네.
열 관류율은 열 전도율 나누기 M.
네.
이거 설명하는 순간 구독자 수는 반으로 딱 <laughs> 안 돼.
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예.
그럼 이제 계산을 하는데 50mm 똑같은 단열재가 같은 요렇게 하고 이쪽 열관류율 요렇게 해봅시다.
네. 네.
이쪽 열관류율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제곱 켈빈 이라는 단위를 갖고 있고, 정말 단열재가 두꺼워질수록 단열 성능이 좋아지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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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숫자가 작아질수록 단열 성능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네.
요 단열재 열 전도율은 그냥 비드법 단열재, 그러니까 계산하기 쉽게 열 전도율은 0.03 해서 시간을 드릴 테니까.
네. 네.
네.
저 이거 계산 안 한 지 오래돼서 이렇게 갈 거예요.
아니, 휴대폰 없어?
이렇게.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해볼까 지금? 그러면 정 대표 찍어보세요. 내가 계산을 할게. 0.6, 0.6. 그러면은
하나씩 줄업시다. 네. 0.4, 0.3, 0.2, 0.1 이렇게 합시다.
여기요.
처음엔 0.6. 네.
이렇게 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단열에서 알아야 될 첫 번째.
네, 네.
그러니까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단열 성능은 확실히 좋아지는데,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좋아지는 정도가
네. 예, 예, 예. 그렇죠. 제가 하고 싶었던 그 그래프가 이 그래프예요.
이거 <laughs> 의미가 없는 거지, 의미가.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50mm 단열재가 붙어있는 집에 100mm 단열재를 붙이면 열관류율이 이렇게나 좋아져요.
네.
딱 50mm만 좋아져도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네, 네.
근데 기존에 200mm 붙어있는 집에, 200은 너무 작겠다.
네.
그러니까 150mm 붙어있는 집에 똑같은 50mm를 더 추가하면 200mm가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거의 단열 성능 차이는 이거밖에 안 난다는 거지.
네.
네.
그쵸. 예.
이게 단열에 대해서 알아야 될 첫 번째 상식.
네.
그러니까 두꺼워질수록 단열 성능이 좋아지지만 일정 두께를 넘어가면 아예 거의 수평에 붙는다는 거죠.
네.
네, 이게 직선 그래프가 될 수 없으니까.
네, 네. 네.
일정 두께를 넘어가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네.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나도 자문회의 갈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어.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지 못하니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지붕이에요.
네.
지붕. 그리고 여기는 외단열, 지붕 내단열이야.
네.
네, 협회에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아니, 이쪽 열교로 빠져나가는 게 예를 들면 0.4라고 쳐.
네.
0. 빠져나가는 게 뭐 무의미한 숫자 0.4.
네.
아니 그러면 뭐하러 이걸 다 싸.
네.
이걸 두껍게 만들어서 기존에 이게 1이 빠져나갔다면 이걸 빠져나가는 걸 0.4를 줄이면 되지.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0.4 하면 이 빠져나간 0, 퉁 치자, 퉁 치자 이런 얘기를 한단.
네. 퉁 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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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가 그런 소리예요? <laughs>
<laughs> 근데 뭐 이쪽 온도 다 떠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기존 두꺼운 단열재가 붙어 있는데 그걸 어느 정도 줄이려면 정말 두꺼워져야 된다는 얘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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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기존에 두꺼운 게 붙어 있었는데 이걸 이쪽 손실을 줄이려면 엄청나게 두꺼워져야 이게 떨어지는 거니까 기존에 200 붙어 있으면 500, 600이 돼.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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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계속 붙여야지 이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막을 수 있는 거지.
예. 여기 50mm 하나 더 쌓아준 게 낫죠.
그렇지.
예.
50mm가 여기 30mm만 싸도 되는 거지.
예.
30mm만 싸도 이쪽에서 200mm, 300mm 붙은 거랑 효과가 같은 거지 결국은.
네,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요걸 이해하셔야 된다.
아, 네, 네.
이게 첫 번째.
네.
자, 두 번째는 다 준비해 왔어.
오, 처음 봤어요. 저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
아, 그럼 <laughs> 두 번째는 사실 이런 거 하고 싶었어. 이렇게. 두 번째는 딱 치면 글씨가 싹 나타나는.
아,
정민이가 편집을 안 해줄 것 같아. <laughs> 공기는 최고의 단열재이다.
최적의 단열재 아닐까요?
최적의 단열재다.
예, 예.
아, 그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도 맞고 틀린 얘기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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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공기의 열 전도율, 공기의 열 전도율이 얼마냐면,
그 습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나지 않나요?
그죠.
예.
0.025. 공기의 열 전도율이 0.025 와트 per 미터 켈빈이에요.
네.
우리가 쓰는 단열재가 0.03 얼마니까 단열재랑 비슷해.
네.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최고의 단열재도 아닐 뿐더러 뭘 이해해야 되냐면 대류 현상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지.
네, 네.
대류. 왜냐면 이게 뒤에 나올 3번하고 연관이 있는 거지.
네.
3번. 우리가 RC 벽하고 단열재하고 공기층 띄우고 벽돌을 이렇게 쌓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한다라는 거죠.
요게 단열 역할을 한다. 예.
여기에 있는 공기층이, 벽돌 뒤에 있는 공기층이, 공기는 최고의 단열재니까 단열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네.
근데 사실은 전혀 안 되는 거죠.
네. 안 되죠. 예.
왜냐하면 대류 때문에, 대류 현상 때문에 열이 전달되는 게, 그러니까 전달되는 역할 중에 가장 큰 게 대류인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대류인데, 대류를 내가 제일 쉽게 설명하는 건 계란 후라이가 후라이팬에 계란 후라이를 깨면 요렇게 노른자가 있잖아요.
대류가 일어나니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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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른자가 생기죠. 예.
이게 불은 강해서 밑에 건 시커멓게 다 타는데 위는 생 날걀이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익지 않는 이유는 달걀의 점도가 높아서 이 안에서 대류가 없는 거죠.
네. 예, 예.
네. 우리가 양은 냄비에다 물을 끓이면 물이 금방 끓는 건 뜨거워진 건 위로 올라가고 상대적으로 낮은 건 그 빙글빙글 도는 대류 현상 때문에 전체 열이 균등하게 올라가는데 계란은 그렇지 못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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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대류가 있으면 말짱 꽝인데 법적으로도 이거의 단열 성능을 인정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후진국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네.
법에 어떻게 돼 있냐면 공장 생산돼서 갇혀있는 공기만 단열 성능이 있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네.
말을 빙글빙글 돌렸지만 유일한 게 유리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이건 닫힌 공기잖아요. 예, 예.
닫힌 공기, 그러니까 복층 유리 사이에 들어있는 이 가스층, 이건 공장 생산돼서 갇혀있는 거니까 이거 이외에는 단열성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건축에 있는 모든 공기층은.
네.
그러니까 공기는 최고의 단열재라는 건 맞는 얘기지만 건축에서는 단열 성능이 전혀 없다.
네. 뽁뽁이도 있잖아요.
또 안 믿는구나.
뽁뽁이. 아니에요. <laughs> 버블 이런데 뽁뽁이도 단열 닫힌 공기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뾱뾱이가 단열 성능을 갖는 건 이게 공기방울이 작아서 대류를 일으키기 어려운 거지.
네. 예, 그렇죠. 예, 예.
좁아가지고. 그래서 이게 대신 똑같아요. 뾱뾱이가 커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뽁뽁이 요만한데 뽁뽁이가 커지면 이것도 단열 성능이 없어.
네. 예, 예, 그렇죠. 예.
왜냐면 이 속에서 대류를 일으키니까.
네.
그래서 뽁뽁이는 지금의 크기여야 한다는 <laughs> 그렇지.
아예 없진 않을 거예요.
갇혀있긴 하니까.
<laughs> 예.
근데 이거는 대류도 있을 뿐더러 외기가 들어가니까.
네. 요 벽돌에 통기구를 원래 넣잖아요.
그렇지.
없는 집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대부분이 통기층 이제 단열 얘기할 때 할 테지만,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이걸 못 따라가고 있는데 6946이거든요.
예. 네.
외부로 가는데 공기층을 만나잖아요.
네.
그럼 이 뒤부터 모든 재료는 열관류를 계산을 안 하도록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걸 하죠.
아, 법적으로도요?
법적으로 해요. 다만 이 공기층의 단열성은 없는 거지. 없고 벽돌의 단열성능을 보는.
아,
그래서 법적으로도 공기층의 단열성능은 없어. 있긴 하나 거의 없지, 거의.
네.
그러니까 있는 둥 마는 둥 하는 정도에만 인정해주고, 콘크리트 단열재 벽돌의 열전도, 그러니까 열관류를 합산하도록 돼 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말도 맞는 얘기지만 틀린 얘기다 라는 거죠.
네. 예, 이해했습니다.
이게 두 번째.
네.
정 대표님이 이해하면 다.
다 이해한 거예요?
<laughs> 자, 세 번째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건 단열재마다 단열 성능의 차이가 있다.
<laughs> 예, 있죠.
그렇지 않아.
두께마다.
아니야. 단열재마다 단열 성능은 차이가 있어.
네.
근데 없어.
아, 맨 경시, 그 맨 마지막에 시간이 경과했을 때를 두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야. 내가 오늘도 많이 준비했어. 이게 단열재를 확대한 거예요.
네, 네,
단열재. 단열재는 단열재를 이루는 물질과 그 속에 가스가 들어가 있죠.
네. 공기, 네, 네. 가스가 들어가 있죠.
근데 우리가 하얀색 비드법, 뭐 분홍색 아이소핑크 뭐 하잖아요.
네, 네,
그게 하얀색은 이 물질이잖아.
네, 네.
아이소핑크도 이 물질이고, 물질의 단열 성능은 똑같아요.
아, 네, 네, 네.
폴리에스터는 노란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소핑크는 단열 성능이 좋다, 비드법은 아이소핑크보다 떨어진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맞지만 틀린 얘기인 게, 이 물질의 단열 성능은 같아요.
네. 아, 네네.
똑같아. 그러니까 유의미한 차이가 없어.
네. 네네. 예.
너무 미세한 차이밖에 없는 거야.
네.
단열재 단열성을 내는 건 오로지 이 가스층에서 내는 거예요.
네.
가스층. 그러니까 단열재마다 이 가스가 다른 거지 물질이 달라서 단열성이 달라지는 건 아니다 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거가 세 번째.
네, 네. 네.
네 번째는 밀도가 높아질수록 단열 성능은 좋아진다.
아니죠.
밀도가 높아질수록 4호, 3호, 2호, 1호.
아니죠.
4호보다 3호가 밀도가 높아요, 낮아요?
3호가 밀도가 높죠.
높죠.
예.
그러면 단열 성능은?
좋죠.
그러면은 밀도가 높아질수록 단열 성능은?
맞죠. <laughs> 하지만 아니죠.
<laughs>
<laughs> 네, 네.
이것도 맞지만 아닌 거지.
네.
왜 아니냐면 이제 아까 연장선인 거죠. 이건 앞에 걸 이해해야 되는 건데 밀도가 높아질수록 단열 성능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는 좋아진다는 거지.
네.
4호보다 3호 밀도가 좋고 3, 2호, 1호보다 좋아지면 밀도가 높아지면, 그러니까 비드법으로 따지면 이게 15, 20, 25, 30 kg per 미터 삼승 이런 밀도를 갖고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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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 전도율도 밀도가 높아지면 당연히 좋아진다고요.
네.
대충 이게 0.0 뭐 36 정도 된다면 뭐 이건 0.0 뭐 33 정도 되겠죠.
네.
이렇게 좋아져요.
네. 네. 네.
맞는 얘기지만 틀리다는 거죠. 왜 틀리냐?
네.
아, 또 많이 준비했지.
네.
두 개를 놔요. 이게 단열재 속에 아까 설명한 가스 덩어리야, 덩어리.
네. 네. 큰 뽁뽁이, 작은 뽁뽁이네.
요게 빗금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물질의 단열 성능은 동의하고 이 가스가 무엇냐?
예. 네. 네.
근데 아이소핑크 속에 들어가 있는 가스의 단열 성능이 좋은 거지.
네. 네, 네.
근데 불행하게도 그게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죠. 예, 다 바깥으로 새 나가죠.
새 나가서 공기로 교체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슈에는 안 넣었지만 그런 오해도 있어. 아이소핑크가 단열 성능이 드라마틱하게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 그 얘기를 오해하고, 아이소핑크 속에 들어있는 펜탄가스가 공기로 치환되면 단열 성능이 당연히 떨어지지만 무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결국 비드법 단열재하고 동일해진다는 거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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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비드법 단열재가 공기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막대먹은 단열 성능으로 떨어지는 건 아니라는, 뭐 그거는 이제 오늘 얘기할 건 아니고, 동일 면적 속에 방을 크게 줄여나가요.
네.
네, 점점.
네. 네.
근데 이게 크면 왜 단열 성능이 안 나오냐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열을 가하면 이 속에서 대류가 일어나요.
네, 네.
대류가. 이쪽에서 열을 가하면 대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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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류 되면서 열이 전달이 되는 거죠. 네, 대류.
네.
근데 얘보다 얘가 작으니까 대류가 줄어.
네. 네, 네.
근데 얘보다도 얘가 더 작아.
네.
그러니까 대류가 점점 줄어드는 거,
예, 예, 점점 더 많은 데를 거쳐야 되는 거죠. 예.
거쳐지는 거죠. 근데 밑에 숫자가 유의미한데 이 밑에 숫자가 뭐냐면 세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아볼까요?
네. 네.
밑에 숫자가 뭐냐면 이게 이 면적 속에 있는 물질의 면적이에요. 요 빗금친 면적, 물질의 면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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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공기방울이 줄어들면 물질의 양도 많아지는 거예요.
네, 네,
빗금의 면적이 많아지는 거야.
네,
그러니까 가스가 단열 성능인데 물질은 열이 전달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열이 전달되는데 이 물질의 양이 늘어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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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안 좋아지는 거지. 안 좋아지지만 대류 현상이 주니까 이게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있으니까 밀도가 올라가면 단열 성능이 좋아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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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비드법 4호, 3호, 2호.
네,
예. 근데 왜 1호 밀도밖에 없냐?
네,
이제 그게 오늘의 핵심인 거지. 오늘의 핵심은 더 줄어.
네,
더 줄어. 그러니까 1호 밀도를 넘으면 어차피 대류가 없는 건 똑같아.
네,
대류는 거의 없어.
네, 네,
대류는 유의미한 대류가 없는 거예요.
네,
근데 물질의 양은 계속 늘어나.
네. 이 물질의 양이 늘어나면 더 나빠지는 거네.
더 나빠지는 거지.
네,
그래서 어느 포인트를 넘어가면 열전도율이 쭉 떨어지다가 어느 포인트를 넘어가면 오히려 더 단열 올라가는 거지.
네, 네. 올라가게 되는 거네요.
그 적정 최대 밀도가 단열재마다 다른 거지.
네,
그래서 비드법은 1호 밀도까지밖에 없는 거고 30kg짜리 35kg로 올리면 단열 성능은 향상이 없는 거지.
네. 30kg짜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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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밀도만 높아질 뿐인 거지. 그러니까 단열재로서는 사실은 가치가 없는 거지.
네,
밀도가 올라가면 물질의 양이 많아지니까 가격만 올라가고, 가격은 올라가는데 단열 성능은 좋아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1호 이상 더 만들 이유가 없는 거지.
네, 예, 네. 압출법 1호랑 압출법 특고도 단열 성능이 같지 않나요?
거의 같아.
예, 예,
그러니까 압출법은 이렇게 오는 거지. 압출법은 3호, 2호, 1호, 특호가 별 차이 없는 거야.
네,
예. 그러니까 특호 이상 하면 거의 수평인 거지 그냥.
예. 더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가 특호보다 더 올리면 다시 올라가는 거지.
예,
그래서 이 이상의 밀도를 단열적으로는 만들 필요가 없다.
네.
하지만 우리 얘기했듯이 구조적 강도 때문에 이걸 더 올릴 필요가 있는 거지.
구조적, 예, 네, 네, 네,
단열성이 더 낮다 하더라도. 그래서 유럽에 보면 지중단열재 왜 단열성능이 0.04밖에 안 되냐.
네, 네,
밀도가 훨씬 높은데 물질의 양이 많아지니까.
네.
요게 상식의
상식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이게 네 번째.
네, 네.
<laughs> 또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내단열과 외단열은 장단점이 있다.
네. 저게 무슨 장점이 없잖아요.
<laughs> 옛날엔 이 말이 됐지. 혹시 학교 다닐 때 그런 거 들어봤어요? 주택은 주택하고 교회가 있어.
네, 네, 네,
생긴 건 똑같아. 주택하고 교회가. 주택 교회가 있어요.
네,
주택은 사람이 24시간 365일 사니까 외단열이 좋고, 교회는 일주일에 몇 번 안 쓰는데 외단열이면 난방을 해봐야 콘크리트 데피는데 에너지를 다 쓰니까 온도를 빨리 올리려면 내단열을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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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교 때 건축과 나온 게 아니고
아, 그래?
우리는 학교 때 이런 걸 배웠어요.
아, 네.
외단열은 콘크리트 축열이 되니까 주택 같은 데는 외단열이 월등히 좋고, 그러니까 간헐적으로 체육관 그런 것들은 단열재가 바깥에 있으면 난방해봐야 콘크리트가 뜨거워지니까 안 따뜻해지니까 단열재가 안쪽에 있어서 난방하면 바로 훅훅 올라야 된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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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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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대표도 안 따뜻해지겠네. 네. 네.
그래서 이걸 장점과 단점으로 봤거든요.
네, 네. 네.
각각의 외단열과 내단열의 단점.
네. 네.
그래서 어떤 건 내단열이 더 유리하다, 뭐 이렇게 배웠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시간이 흘러 흘러서 이때가 제가 벌써 30년 전이니까 대학, 지금은 이게 아니라는 거지.
아, 예.
정 대표님 알고 계시, 그러니까 정 대표님은 건축학과 안 나온 게 정말 다행이야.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이걸 전혀 안 배웠으니까 백지에서 시작한 거잖아.
그렇죠. 네.
그렇지. 지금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다시피 내단열은 더 이상 장점이 없는 거지.
네.
내단열은 현대 건축에서는 단점만 있다고 보는 거지.
저런, 근데 이게 사용 빈도에 따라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교회는 그래도 뭐 수요 예배도 있고, 목요 예배도 있고, 일주일에 몇 번 쓰잖아요.
<laughs>
근데 1년에 그 진짜 뭐 한 달 정도 쓰는 농막이라든지 뭐 이런 식의, 예.
마찬가지야.
아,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실망인데?
아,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그 바닥에 내단열 외단열 잠깐 얘기했었잖아요. 그때 기초 바닥에 내단열이 낫냐 외단열이 낫냐 이거 할 때 이게 이것만 보고 결정할 수 없는 게 이 건물의 성능을 따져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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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이게 충분히 건전하게 외단열이 되면 이 열이 갈 데가 없으니까 당연히 기초 밑에 단열재가 들어가도 더 낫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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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현대건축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사실 거의 1980년대 후반 정도에 요 이론이 다 뒤집어졌어요. 그러니까 장단점도 더 이상 유럽에서는, 물론 이제 지금 지어지는 것도 허접한 게 있으니까 이게 틀린 얘기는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얘기는 다 답은 같아. 맞기도 하고 틀리다라는 건데, 틀리다는 입장은 뭐냐면 외단열이 충분히 건전하고 집이 기밀해지면, 그러니까 현대건축의 지향점인 거죠.
네, 네, 네,
에너지도 절약을 해야 되니까.
네.
이렇게 외단열이 충분히 건전해지면 실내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떨어지지 않아. 왜냐하면 일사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아, 일사에너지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일사에너지가 없이 닫힌 공간이면은
그러면 온도는 계속 떨어지지.
온도가 계속 떨어지잖아요.
계속 떨어져죠. 이건 그냥 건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뒤에 얘기랑 연관이 되는데, 이제는 건물을 한 달에 한 번 쓰든 두 달에 한 번 쓰든 온도 하락은 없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아, 일정 온도 이상까지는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네요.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에이, 그 회장님 좋은 집만 줘서 그래요. <laughs> 그 요즘에 왜 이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하는 분들이 창문을 없는 집에 뭐 이런 구조로 이렇게 중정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게 집을 또 크게 하고 싶다 보니까 요 간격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져서 이렇게 만약에 해서 일사가 충분히 안 들어가면은 이게 아무리 단열을 잘 해도 이 안에 제가 예전에 그 집을 겨울에 공사를 다 끝내고 단열을 200mm 넘게 열교 거의 없이 했었는데 데피는데 5일 정도가 걸렸어요.
중정구조로. 맞아요. 그치.
예.
그러니까 전제가 있는 거지. 건전하다라는.
아, 네네네네 네.
이 건전이라는 건 단순히 단열을 잘할까 아니라 어쨌든 현재건축 요구하고 있는 이런 거를 고려한 설계를 하길 바라고 있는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건 뒤에 얘기랑 붙는데 어쨌든 어느 정도의 일사만 있다면 실내 온도의 하락은 없는 거야, 현대 건축에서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증명할 수 있는 게 아산이 패시브 건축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공공건축에 온양 육동 주민센터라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협회 인증 받은 건물이거든요.
네.
이게 금요일 PM 6시에 퇴근해서 월요일 AM 8시에 출근을 해요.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금요일, 토요일 저녁, 일요일 저녁. 그러니까 하루, 이틀, 그리고 반나절.
하고 반나절. 예.
그러니까 24, 24, 12.
네.
이 시간 이후에 온 거잖아요.
네.
아주 추운 겨울에 실내 온도가 딱 0.6도씨 떨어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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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0.6도씨. 떨어지지 않아.
네.
그러면 혹시 오해할 수도 있어. 아니, 매일매일 0.6도씩 떨어지면 한 달 동안 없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냐?
네. 아, 일정 온도 떨어지면 델타 T가 떨어지면서 이제 덜 떨어지겠죠.
덜덜 떨어져요.
예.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18도에서 17도 이하로는 안 떨어지는 거예요.
예.
건전하면. 일주일에 한 번 예배하는 교회도 외단열을 건전하게 하면 온도가 떨어지지 않으니 내단열을 해야 하는 이유가 없는 거지.
네. 네. 이유가 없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제는 내단열, 외단열을 장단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외단열을 건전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네.
이러면 장점이 뭐냐면 한겨울에 월요일날 출근해도 실내가 춥지 않으니까 바로 일을 할 수 있어.
네. 예. 막 이러고 있지 않아도 <laughs> 예.
<laughs> 쪽 뽑아 먹을 수 있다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이제 유럽에서 패시브 건축물이 업무시설 쪽으로 이렇게 화랑인 거는 생산성하고 관련이 있어요. 1인당 생산성이 출근하자마자 일할 수 있고 오밤중에 난방을 꺼도 춥지 않고 하니까 결국 직원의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지.
네.
어쨌든 말이 좀 세긴 했으나 이제는 내단열, 외단열을 장단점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특히 내단열은 이제 뒤에 우리 단열 얘기하면서 뭐 죽도록 얘기하겠지만 그 무수히 많은 열교들, 단열재가 끊어지는 거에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보지 않는다.
네. 네. 네, 네. 네.
이게 다섯 번째. 네.
네.
여섯 번째는 단열재는 물에 젖으면 단열 성능이 떨어진다.
떨어지겠죠? 많이 떨어지겠죠. 예.
떨어진다.
예.
일단 없다는 잘못된 표현인 거예요.
네, 네, 네.
없진 않아. 그러면 두 번째, 떨어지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네, 네.
얼만큼 떨어지느냐 거지.
얼마나 졌냐에 따라 다른 거죠.
<laughs> 그래서 이거 참 말하기가 좋은 게 이제는 우리나라 선진국이라 연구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연구를 했냐면 비드법, 압출법, 그리고 있어요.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한 시험한 게 있어요?
네.
회장님 집에서 하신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우리도 물론 하고 있지. 근데 이제 논문으로 나온 걸 보면 세 가지 단열재를 아주 혹독하게 이거를 가속화 실험이라 그러는데 혹독한 환경에서 반복을 해요.
네. 네. 네.
어떻게 반복하냐면 물속에 넣어서 단열재를, 요 세 종류의 단열재를 물에 완전히 잠기게 넣은 다음에 이게 단열재, 이게 물.
네. 네. 예. 예. 네.
이거를 얼렸다가 녹여. 전체를 얼려 그냥.
네, 네.
그리고 또 녹여. 또 다 녹으면 또 얼려.
네. 네.
이걸 500번.
예.
세 종류의 단열재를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세 종류의 단열재를 물속에 완전히 잠겨서 넣고 얼렸다 녹였다 얼렸다 녹였다를 500번을 반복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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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주 가혹한 실험인 거지.
예.
그러고 나서 열 전도율의 변화를 찍어. 완전히 침수된 거니까 물을 쫄딱 먹었다고 봐야지.
네.
특히 얼렸다 녹였다면 훨씬 더 심한 조건인 거잖아요.
네. 네.
각각의 초기 성능하고 이제 다 실험 끝난 다음에 성능만 딱 결과만 좀 말씀드리면 이쪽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네. 죽 떨어지고 조금 떨어지고 얘는 거의 약간만 떨어지고.
오!
<laughs>
뭐라고 나와 있냐면 비드법은 2종만 할게. 2종. 우리 그 그레이 비드법이 0.033, 압출법이 그리고 이게 0.063, 그리고 그렇지.
네. 네. 그래도 쓸만하네요. <laughs>
압출법은 퍼센트로 따지면은
이 폴리우레탄이 경질을 말씀하시는 거죠.
경질이에요, 경질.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절반, 33에서 63이니까 절반 떨어졌죠.
네. 네.
2931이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보통 네, 서양인들이 얘기하고 있는 10% 미만인 거죠.
뭐 거의 비슷하다라고 봐야죠. 네. 네.
10%, 그러니까 원래는 7%고 20에서 46이니까 이거는 두 배가 넘게 떨어진 거죠.
네. 두 배 넘게 떨어진 거죠. 네.
근데 이제 많이 떨어진 거에 주목한다기보단 내가 주목하는 건 뭐냐면 없지는 않다라는 거지.
네. 네, 있죠.
없지는 않다.
예. 젖은 옷 입어도 네, 차라리 입는 게 낫잖아요.
그렇지.
예.
꼭 그렇지도 않을 거야. <laughs> 비드법 100mm를 땅속에 묻었으면 이런 엄청난 가속화 실험한 다음에는 두께가 절반 정도로 준 거지.
네. 네.
절반. 그러니까 비드법은 절반, 압출법은 거의 변화가 없고 폴리우레탄은 훨씬 더 많은 변화가 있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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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물이 직접 닿는 곳에 쓰일 수 있는 곳은 결국 압출법밖에는 없다는 거지.
네.
반대로 얘기하면 압출법은 지중단열재로 쓸 수 있다는 거지. 반대로 얘기하면.
저 외국에서 물에 닿아도 떨어지지 않는 비드법 뭐 이런 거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있어요. 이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고밀도 비드법이 있어요.
네.
왜냐면 비드법 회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네, 네.
그러니까 지중단열재를 압출법 회사한테 시장을 다 뺏길 수는 없잖아.
네.
그러니까 밀도를 높인 비드법 단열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그 비드법 단열재는 우리가 아는 비드법 단열재랑 다른 단열재인 거지.
에.
밀도 높여요.
이거 가격의 문제인 거지.
가격의 문제네요, 이제. 예.
그러니까 근데 압출법이 워낙 비싸니까 비드법을 밀도 더 올려도 가격 경쟁이 된다고 보는 거지, 얘네들은.
네. 그러네요. 한 2배 정도 되니까요.
되니까 가격이.
예.
그러니까 이쪽하고는 좀 다른 얘기인 거지. 그 단열재 쓰면은 하락은 이 정도밖에 서로 안 되는 거지.
네.
어차피 허락이 난 거니까.
아. 예, 예, 예.
유럽에서 지중단열재로 허가가 난 게 있으니까.
네.
단열 성능이 없다라는 것도 틀린 얘기지만 떨어지는 걸 따져야 되는데 이것도 단열재마다 다 다르다 라는 거죠.
네. 네. 네.
이게 여섯 번째.
연질 폴리우레탄은 실험한 게 없나 보네요.
연질은 젖으면 완전히 젖으니까 그거.
네.
연질은 아예 지금 경질만, 보드지 보드.
네, 네, 네.
보드만. 일곱 번째는 창이 작을수록 단열 성능에 도움이 된다.
안 되죠? 아니다. 향이 어디냐에 따라 다르겠죠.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창의 성능을 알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말도 맞지만 틀린 얘기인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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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중간 얘기랑 이거랑 붙여야 돼 사실은. 왜 외단열이 건전하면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가?
네.
창은 유일하게 손실도 있지만 획득도 있는 건축물에서 유일한 요소.
네.
다른 벽체는 사실 벽체도 획득이 있긴 있어요. 외피 색깔에 따라서 이 건물의 에너지 성능이 조금 달라져.
아, 단열재를 두껍게 해도요?
그렇지. 같은 단열재 두께면 어두운 색이 난방 에너지가 좀 더 줄어.
네.
그러니까 외벽도 사실 획득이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유의미한 값이라고 보지 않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거의 유의미하지 않아. 그래서 창에 비하면 창은 열의 손실도 있지만 그러니까 벽에 왜 창이 작아야 되냐고 얘기를 하냐면 창이 아무리 좋아도 벽 성능의 5분의 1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벽으로 빠져나가는 것보다 창으로 빠져나가는 게 훨씬 5배 정도 되니까 당연히 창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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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공유리 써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쓰는 창 중에 가장 좋은 게 열 관류율로 따졌을 때 0.6인 거죠.
네.
0.6. U 값이 해도.
진공유리로 해도요?
왜냐면 창 프레임이 있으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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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평균 성능 요 정도 되는데 벽체 열 관류율은 0.15 정도 되니까 5배인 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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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당연히 틀린 말은 아닌 거죠.
네,
창의 성능이 훨씬 떨어지니까 창이 작을수록 좋아.
네,
하지만 또 옳은 얘기가 아닌 게 획득이 있으니까 창의 성능이 일정 성능을 넘어가면, 일정 성능이란 말이 좀 애매하긴 하나 나중에 좀 자세히 하기로 하고, 이 창의 성능이 삼중유리에 로이 코팅 들어가 있고 아르곤 가스 충전되어 있어서 일정 성능 이상 올라가면 손실이 되더라도 획득량이 현저히 많아.
네, 네, 네,
비교조차 안 될 정도로 들어오는 양이 현저하게 많아요.
네.
창이 허접하면 아무리 일사가 들어와도 다 손실로 나가지만 일정 성능 이상이 되면 들어온 만큼 나가지 않으니까 이 안에 쌓인다고요.
손실로 나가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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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말은 맞는 얘기지만 틀린 얘기인 게 남향에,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인 거죠.
네, 네,
아까 얘기한 남향이면서 일정 수준을 넘으면 클수록 좋다.
근데 이게요. 난방엔 도움이 되지만요. 냉방에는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차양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 남향의 성능 좋은 큰 창하고 이 차양이 맞물려 있는 거죠.
네. 네, 네.
현대건축에서는. 이게 뭐 돌출이 아니더라도,
근데 이게 이 돌출이 되는 걸 법적으로 1m 미만만, 예, 길이가 1m 아닌가요?
면적은 아, 그렇죠. 1m.
1m 미만만 해주니까 창문 높이가 보통 한 2600 뭐 좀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 1m 하면은 여름철에 이거를 다는 못 막잖아요.
못 막죠.
예.
그러니까 외부 전동 차양이 나온 거지.
예, 그쵸. 예.
네, 네. 이게 물리적 한계가 있으니까 아주 큰 창은.
네, 네. 예.
그래도 못 막아도
있는 게 낫죠. 예, 있는 게 훨씬 낫죠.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하늘과 땅의 차이니까.
예.
그러니까 요 말도 창이 작을수록 단열성이 도움이 된다도 맞지만 틀린 얘기다 라는 거죠.
네.
현대건축. 이렇게 7가지.
네.
네, 오해할 만한.
네.
최소한 이거는 이해하고 단열 파트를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제가 이해했으니까 다, 뭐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그 판교에 제가 지었던 집 옆에 이렇게 2층에다가 남쪽에다 통유리를 페어로 크게 짜가지고 집에 한 10m를 통유리를 2층에다가 한 집이 있어요.
아, 음,
근데 차양이 없어요. 여기 집주인분이 이제 이 실내 온도가 에어컨을 2대 소외의자를 달았는데 32도 미만으로 안 틀어져요.
음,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주 그냥 죽순 거죠, 완전히.
그렇지.
예.
근데 이런 집이 이제 우리 찍었던 일사차단 필름, 필요한 거지.
그런 거 필요하죠. 예, 예, 예.
단열선을 높이려는 게 아니라 햇빛을 막으려.
네, 그렇죠. 예.